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2021년 국가직 9급 직렬별 선발 인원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근데 인사혁신처 사람들은 1월 1일에 쉬지도 않나요? 1월 1일 새해 첫날에 딱 공개를 해버리네요. 어쨌든 채용 상황이 직렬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전반적으로 선발 채용 규모를 봤을 때 상당히 긍정적인 편이었어요. 전체 선발 인원은 작년 4,985명에서 5,322명으로 337명이 늘어났어요. 일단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실 일반 행정직부터 보면 전국 일반 채용이 크게 늘었는데요. 전국 일반이 279명에서 올해 416명으로 엄청나게 늘었어요. 한 해에 이렇게 크게 증원된 적이 있냐고 할 정도인데 지역 일반의 경우도 작년 115명에서 2배 이상 증가한 256명이 되었어요. 다만 지난해 527명이라는 엄청난 채용을 했던 우정사업본부는 172명으로 줄었고요. 경찰 행정직의 경우는 지난해 409명에서 383명으로 채용이 줄었습니다. 특히 취업과 고용과 관련된 직렬인 고용노동직과 직업상담직의 채용 증가도 눈에 띄는 부분인데요. 작년에도 409명이나 꽤 많은 채용을 했던 고용노동부 9급이 656명이나 되었고요. 직업상담직의 경우는 지난 2020년은 36명밖에 뽑지 않았었는데 올해는 한 6배가량이 늘어난 180명이나 채용을 하게 되었어요. 완전 대박이 났죠. 세무직의 경우도 잠시 주춤하나 싶더니 작년 652명에서 805명으로 크게 채용이 증가했고요. 이외에 교육행정직 51명, 선거행정직 60명, 그리고 관세직 55명, 통계직 66명, 교정직 남자 603명에 여자 52명, 보호직은 남자 131명, 여자 56명 이었고 대부분은 이 직렬들은 2020년과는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검찰 수사관을 줄이겠다는 발표가 나오다 보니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을 검찰직 9급의 경우는 우려와는 달리 오히려 선발 인원이 60명 정도 늘어난 233명이나 되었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충격은 출입국 관리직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인천공항 제2터미널 개항 이후 상당히 많은 채용이 지속되어 왔었지만 작년 213명에서 채용이 폭락해서 올해는 28명밖에 채용을 하지 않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공항 자체의 입출국 인원이 많이 줄어들었고 제대로 또 운영이 되지 않은 영향이 큰 듯합니다.
국가직9급 기술직 공무원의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채용이 작년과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는 않는데요. 기계직이 77명, 전기직이 50명, 화공직이 17명, 농업직이 49명, 산림자원직이 49명, 토목직이 74명, 건축직이 41명, 그리고 작년 처음으로 채용이 진행이 되었던 시설 조경직의 경우는 작년 6명에서 9명으로 3명이 늘어났습니다. 다만 전산개발직이 크게 늘었는데 작년에는 97명을 뽑았었는데 올해는 186명으로 거의 2배가량 늘기도 했습니다. 이번 2021년 국가직 구급공무원 시험 일정은 사전에 공개되었던 것과 완전히 동일했는데요. 원서 접수가 2월 21일부터 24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필기시험일도 4월 17일로 재차 확정이 되었으니 일정에 맞춰서 최선을 다하시면 될 듯합니다. 물론 문제없이 시행이 되려면 지금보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더 완화가 되어야 하겠지만 말이죠. 지금까지 이번 2021년 국가직 구급공무원 직렬별 채용 인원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보았고요. 다음에도 더 빠른 공무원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데 힘이 됩니다.